안녕하세요. 평택 대표공인중개사 경관부동산 이경관 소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남 아산 인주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인주에 있는 단독주택 겸 세컨하우스이기 때문에 오늘 저 뒤에 저수지 보이시죠? 저수지까지 해서 엄청 좋은 매물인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거는 충남 아산시 인주면 신성리라는 위치입니다. 지금 이곳은 땅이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 앞에 이렇게 도로 지분이 쭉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뒤에 있는 게 이제 저수지입니다. 뒤에 있는 거는 냉정 저수지라고 해서 충남 아산에 있는 저수지 중 이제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이 길을 쭉 도로 지분 타서 쭉 나가셔서 34번 국도를 사용해서 뭐 평택, 천안, 아산, 당진 등 다양하게 20, 30번 거리에 다 위치를 하고 있고, 여기는 인주초와 인주중학교를 다 끼고 있어서 차량으로 5분 거리에 다 픽업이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뭐 고속도로는 영인 톨게이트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교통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한번 내용 보겠습니다. 네, 충남 소재지 충남 아산시 인주면 신성리에 위치하고 있고요. 대지 면적은 지금 161평, 그리고 답 140평, 그리고 도로지분 30평까지 해서 약 330평인 매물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앉아있는 이 주택이 25평인 지금 주택이 되겠고요. 현재 매매 금액은 3억 2천에 나와 있습니다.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매물이죠. 그리고 중개대상물은 단독주택이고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. 그리고 총 층수는 1층이며 입주 가능일은 공실, 방은 이제 2칸, 화장실 1칸으로 되어 있고요. 사용 승인일은 2014년 5월입니다. 거기에다가 주차는 이 앞쪽으로 이제 저기 옆집 앞쪽으로는 다 뭐 저희만 사용하는 땅이기 때문에 뭐 2대든 3대든 4대든 충분히 여유롭게 가능하십니다. 건물에 대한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이며 관리비는 실사용량에 따라 부과, 그리고 향은 아쉽게도 북서향입니다. 뒤쪽이 남향이어서 뒤쪽으로도 거실 창을 빼놨으니 좀 이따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, 지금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랑 화목 보일러 둘 다 가능한 걸 쓰고 계십니다. 그리고 수도는 지하수 들어오고 정화조 다 개인으로 묻어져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의 한번 주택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충남 아산시 인주면 신성리라는 지금 동네인데, 시골길을 따라 쭉 들어오게 되면 이 지금 도로 폭 보이십니까? 지금 보시는 도로 폭이 6m 정도 되는 도로 폭에 여기는 단지 내 끝집입니다. 이 동네에는 단독주택으로 이렇게 한 5집, 6집 정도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, 지금 경사도가 심하지 않고 이렇게 얕게 올라오기 때문에 끝에 저수지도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보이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주택은 이 단지 내에 쭉 들어오시면 이 펜스를 지나면 만나볼 수 있는 집인데요.
네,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지금 분위기 여기 뭐 바람이면 지금 상당히 완벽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인분께서 이렇게 마당부터 해서 뭐 이렇게 꽃들, 뭐 나무 조경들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신 거로 지금 이렇게 보이는 내용이고요. 그래서 이쪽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대지가 지금 총 이제 옆에가 답이고 이쪽은 대지여서 총 300평이 넘는 그런 땅입니다. 그래서 마당까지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지금 여기는 지금 25평이기 때문에 사실 메인 집으로 방 두 개로 하면은 뭐 두 분에서 세 분 정도는 괜찮겠지만 세컨하우스 용도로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외부 마감도 이 지붕은 지금 아스팔트 싱글로 다 되어 있고 지금 벽면은 나무 재질로 되어 있고 이쪽은 노출 콘크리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쪽 마당 보이십니까? 여기 지금 저렇게 <laughs> 의자, 흔들 의자도 이렇게 갖다 놓으셨고요. 흔들 의자, 뭐 이런 가로등부터 해서, 네, 가로등부터 해서 나무들 이렇게 다 주변에 이렇게 쭉 둘러놓으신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네, 여기 끝에서부터 한번 서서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가 상당히 입지적으로 좋은 게 뒤쪽이 이렇게 다 보시면 산으로 이렇게 다 둘러싸여 있어요. 네, 산으로 다 둘러싸여 있고 앞쪽으로는 저수지 물이 흐르기 때문에 되게 입지도 상당히 좋은 것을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앞쪽 마당을 비롯해서 뒤쪽에도 이렇게 다 텃밭을 가꾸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. 지금 잔디로 쓰시진 않는데 뭐 이렇게 빨래를 널어두시고 뒤쪽 경계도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현재 지금 제가 뒤에 이렇게 와서 보시면 여기 안에도 다 화목 보일러랑 기름 보일러 둘 다 쓸 수 있는 그런 대형 사이즈의 지금 보일러 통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여긴 창고로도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거실을 이제 보이는데 이건 실제 제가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제 충남 아산이나 평택 천안 주변에서 이 가격대에 이 땅 300평 평수에 이렇게 깔끔한 단독주택이 지어져 있는 집 사실 찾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매물 꼭 궁금하신 분들은 옆에 010-3777-0426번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한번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앞에도 이렇게 방부목으로 다 마감을 해 놓으셨는데 뭐 칠은 한번 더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쪽에 이렇게 비 맞게끔 다 되어 있고요. 들어가시면 여기는 이렇게 신발장이 하나 있고 좌측에는 창문 샤시 2단짜리로 큰 게 또 들어와 있습니다. 전실도 이렇게 매우 큰 편이고요. 신발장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총 두 칸이 들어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, 이쪽에 중문 넘어서 들어가시면 여기는 꼭 오면 제가 아까 처음 <laughs> 왔을 때 되게 펜션 같았어요. 왜냐면 거실이 이렇게 큽니다. 지금 영상에서 이 정도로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 주방의 모습 보이시고요. 식탁도 있는데 여기 공간이 엄청 커요. 25평에서 방 두 개만 있기 때문에 자, 제가 끝에서 한번 보시면 자, 이렇게 주방부터 거실까지 이렇게 크게 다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소파, 뭐 TV, 그리고 이 앞쪽 창으로 저수지가 저렇게 일부분 보이기 때문에 사실 view도 상당히 좋은 걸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네, 한번 지금 주방과 이렇게 거실이 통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 뒤쪽과 앞쪽으로는 통이 이제 되게 마풍이 잘 불면서 지금 환기도 상당히 잘 되고 있고요. 여기 베란다부터 한번 보시면 베란다 겸 이제 햇빛 들어오는 공간인데 지금 현재 이쪽이 남향이기 때문에 햇빛이 이렇게 쭉 들어오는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빨래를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짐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방은 양쪽으로 되어 있고 화장실이 중간에 하나 있는데 화장실부터 한번 보시면 네, 큰 창이 하나 있고 조그만 욕조. 화장실 사이즈도 이 정도면 준수하고 층고도 상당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는 지금 서브방이고요. 서브방. 네, 서브방 한번 보시고 이쪽이 오늘 메인 안방이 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장은 따로 들어가 있고 따로 화장실은 뭐 방에 안 들어가 있고요. 이 거실에서 또, 이 안방에서 또 보이는 view가 네, 이 정도 컨디션인 거 <laughs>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충남 아산시 인주면에 위치한 3억 2천 단독주택 만나보러 왔습니다. 이 가격대에 이 평수면 사실 세컨하우스로 충분히 활용하셔도 될 정도고 view와 뭐 면적이 넓다 보니까 한번 꼭 참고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의 연락처 010-3727-046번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꼭 안내해드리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리고 네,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